중국 그 넓은 땅덩어리에서 서서히 퍼져나갈 거 아니겠어요? 서서히. 우리나라하고 다르잖아요. 우리나라는 이 좁은 땅덩어리 안에서 사람들의 왕래가 얼마나 빠릅니까? 교통이 발달이 돼가지고 바이러스에 치명적인 것이 우리나라예요. 이게 대한민국 전체가 후안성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중국인 입국 금지를 지금 근거가 부족하다는 거는 개소리를 하는 거예요. 이 진짜 강아지라고 불러야 되는데 문씨하고 친해서 그런 거예요. 예정 때문에 지금 사리분별이 없어서 그런 거냐 이 말이에요. 지금 예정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국민이 중요하잖아요. 지금 국민이. 저 지금 파란 계집에 앉아가지고 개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단호한 이야기를 정치 논객이라는 자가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. 국민의 편에 서서 국민의 안녕을 위해서 경계에 실패한 장수는 참수해야 된다. 탄핵해야 된다. 내려와라. 하야해라. 이런 소리를 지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.